헝그리앱 TV.
수백 가지 아이템과 테마로 자신만의 마을을 꾸미는 감성 게임이죠. 에브리타운 for kakao가 신규 컨텐츠를 업데이트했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새콤달콤한 젤리를 맛볼 수 있는 과일 젤리 전문점과 프리미엄 젤라틴 공장, 중국 음식인 훠궈 전문점, 두반장 공장이 새롭게 선보였고요. 신규 villager 해적왕 복장을 추가했습니다. 다소 거친 느낌을 가진 해적을 귀엽고 아기자기한 컨셉트로 제작한 해적왕 복장은 생산 경험치 및 퀘스트 보상, 일손돕기 보너스 추가 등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밖에도 최고 레벨을 73레벨로 확장, 5월 첫 업데이트를 맞아 조경물 10종과 신규 랜덤 박스도 추가했습니다. 한편 에브리타운 for kakao는 최근 다양한 방식으로 랜덤 박스를 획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공개하는가 하면 각종 프로모션으로 유저들에게 끊임없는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. 게임에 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TV.